자, 우선은 두산 로보틱스의 주가가 오늘 1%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만 보지 말자, 이런 말씀 또 드립니다. 일단 오늘 조정이 이렇게 나올 때 두산 로보틱스의 자체적인 악재가 있는 상황은 전혀 아니고요. 일단은 당연히 이제 증시의 영향에 따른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이 두산로보틱스 가격을 보지 말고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두산로보틱스가 떨어질 만한 이유가 있나요? 오히려 급등이 터져도 이상하지 않을 호재들만 준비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죠? 만약에 세상에서 가장 저렴한 주식이 계속해서 저렴한 상태로 머물러 있다면, 그죠? 회사가 영업이익도 정말 잘 내고, 혹은 회사가 앞으로 성장성이 너무나 좋은데 딱히 뭐 재무에도 문제가 없는데 누가 봐도 너무 저렴해. 앞으로 성장성이 너무 커. 근데도 계속 저렴한 상태에 있다. 가격이 그대로다 라고 한다면 딱 하나가 없어서 그래요. 그게 뭘까요? 바로 모멘텀이에요. 너무 좋은데 모멘텀이 확실하게 없는 거예요. 근데 두산 로보틱스가 모멘텀이 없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주식은 코인이 아니에요. 주식은 코인이 아니에요. 주식은 시장에서 평가를 받고 있는 사업에 대한 전망, 그리고 그 사업 안에서 그 기업이 보여주고 있는 비즈니스, 매출, 영업이익, 제품 여러 가지를 판단을 해서 앞으로 이 주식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적정 주가를 산출하는 방식이 있고, 이런 성장성이 보장되어 있는 로봇 섹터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이 성장이란 단어가 가장 중요하고, 그 성장세가 눈앞에 나타나는 순간, 실적에 대한 전망이 눈앞에 보이는 순간, 그게 바로 두산 로보틱스의 큰 모멘텀이 될 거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께 제가 어제도 시장에 대해서 코스피를 좀 많이 언급을 드렸었는데, 2차전지 랠리가 나올 때 요게 사실 중요하거든요. 23년도 정말 뜨거웠잖아요. 그죠? 2차전지 랠리가 시작되기 전에 거들떠나 봤나요? 잘 생각해보세요. 이거 뭐 만년 뭐 적자고 못 간다. 심지어 뭐 1000%, 2000% 올라가기 시작한 이 주식을 급등 나오기 하루 전에 팔았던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 대단한 에코프로, 포스코 관련주들을. 근데 2차전지가 나 무조건 갑니다 보여주고 있었나요? 갑자기 기습적으로 시작이 됐죠. 어떤 걸로? 모멘텀을 시작으로. 그죠? 자, 그랬던 2차전지도 결국엔 조정을 받아요. 조정을 받는데 조정을 받으면서 코스피가 크게 하락을 했는데, 이런 가운데 이거를 또 받고 끌어올려준 게 누구예요? 2차전지였나요? 인공지능이었죠. 자, 여기서 주도주가 교체될 때 포인트.
2차 전지에 대한 과열이 누가 봐도 심할 때 대한민국 국민들이 테슬라에 엄청나게 투자를 했다. 14조 원 이상, 그죠? 난리가 났던 상황이에요. 지금도 똑같아요. 엔비디아에 테슬라를 투자한 한국인들의 투자금보다, 그죠? 테슬라에 투자한 한국인들의 투자 금액보다 엔비디아에 투자한 한국인들의 투자 금액이 훨씬 더 커졌어요. 마찬가지로 과열 이야기가 나오는 순간이라는 거예요. 2차 전지와 인공지능이 앞으로 못 갑니다. 지금 너무 비쌉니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에요. 시장은 트렌드라는 게 있어요. 주가가 올라가면 누군가는 수익을 보고 싶은 것처럼, 그죠? 결국에는 하나의 테마에서 많은 사람들이 수익을 보기 시작하면은 매도세가 강해지고 그렇게 과열에 걸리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투자자들이 그럼 주목하는 건 뭐예요? 야, 이번 인공지능과 2차전처럼 실적이 터질 만한 섹터는 어디야? 그리고 어떤 기업이 가장 실적이 잘 나올 것 같아? 가장 성장이 클 것 같아? 거기에 주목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인공지능 랠리가 나오다가 다 같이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때 최근 들어서 어떤 섹터들이 움직였어요? 해운, 조선, 자동차, 그리고 또 뭐가 있죠? 화장품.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추가를 하면은 게임 섹터도 최근 움직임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죠? 요런 애들이 움직여주고 있는데 얘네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뭘까요, 여러분들? 실적은 당연히 전망이 좋은 거지. 지금보다 나아질 거다. 혹은 지금도 좋았는데 앞으로 더 좋을 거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자, 일단은 하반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 당연한 거고, 두 번째는 바로 미국과 유럽 등 해외에서 매출이 크게 잡히는 애들이요. 그죠? 그런데 이 중에서도 적자를 기록하던 기업이 흑자를 기록한다. 요게 가장 강하거든요. 모멘텀이. 왜? 적자를 기록하다가 흑자를 막 나타냈다. 그럼 요거는 상승 초입 구간이구나. 앞으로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이 실린 여러 모멘텀들이 등장해줄 수 있으니 적자를 내던 기업이 흑자를 기록했다라는 이 모멘텀 자체가 굉장히 사람들에게 기대감을 많이 줘요. 그럼 이제 시작인 거야? 요런 기대감이죠. 작년에도 실적이 좋았고 올해도 실적이 좋았고 매번 실적이 좋았던 사람에 대한 기대감은, 기대치는 어때요? 내년에도 잘할 거야. 그러다가 갑자기 1등을 하다가 2등 하면은 야, 너 왜 1등 하다 2등 했어? 실망을 해요. 잘하고 있는 건데. 근데 반에서 꼴등을 하던 친구가 갑자기 반에서 10등을 했네? 야, 너 10등 했어? 너 뭔 일이야? 너 과외 바꿨니? 너 이번에 5등 할 거야? 기대감이 달라요. 기대감이. 응? 이해되셨나요? 그런 관점으로 두산 로보틱스를 보시면 우리가 어떤 걸 캐치할 수 있어요? 두산 첫 번째, 24년도에 뭐가 나요? 하반기 최초로 흑자를 기록하죠. 자, 여기서 나왔죠 벌써. 적자를 기록하던 두산 로보틱스가 흑자를 기록했다. 두 번째, 주 무대가 어디예요? 미국과 유럽이죠. 자, 근데 그동안에 적자를 기록했던 배경 역시 중요해요. 왜? 적자를 지금까지 기록했던 원인은 두산 로보틱스가 계속 어떻게 했어요? 시장의 초기 비용을 계속 투자했잖아요. 초기 비용을. 왜냐면 유니버셜 로봇이라든지 일본의 화낙 같은 경우에는 시장 선점을 잘 해놨기 때문에 두산에겐 자신들의 이런 제품들을 어필할 만한 기회가 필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영업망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많은 투자를 했다라고 이번에 있었던 2월달 실적 발표 내용에서 이야기를 했었고, 이를 위해서 지금 뭐라고 썼다? 지금까지 매출 나오는 걸 계속 투자하면서 돈을 쏟아붓고 있었다. 근데 그게 이제 처음으로 2024년도 하반기에 그 결실이 나타나기 직전이죠. 그죠? 그런데 지금 미국에서는 제조 라인들을 다시 한번 제조업의 부활을 꿈꾸면서 공장들을 계속 짓고 있어요. 그럼 이 모멘텀이 굉장히 큰데 과연 주가 그대로일까요? 특히나 10월 달에 뭐가 있어요? 최대 주주의 보호예수 물량 절반이 풀리잖아요. 1년치가. 과연 주가가 그때 떨어지고 있을까요? 올라가고 있을 거예요. 그때 또 이야기 나올 거예요. 두산 로보틱스. 야, 두산. 이 두산 그룹의 신사업 책임지고 있다. 뉴 두산이라고 불리고 있는 그룹 차원의 value up, 신사업을 책임지는 두산 로보틱스. 이거 완전 대박이다. 미국 시장 뭐 진출하고 확대되고 있다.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모멘텀이에요. 그게 시작되면은 얘는 그냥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갈 거예요. 당장 오늘만 보고 투자를 한다면 두산 로보틱스의 수익을 절대 가져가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두산 로보틱스를 혼자서 대응하지 마시고 두산 로보라고 남기면 제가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매도해야 되는지, 그죠? 매수를 해야 되는 시기가 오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단체 문자를 보내드려서 여러분들 지금이 바로 매수할 시기입니다. 문자로 알람을 드려요. 여러분, 우리 두산, 이 두산 로보틱스 잠깐 매도할게요. 매도 문자 이렇게 보내드려요. 그 전까지 영상을 보시면서 차분하게 기다려 주시면 되겠죠? 그죠? 찰나의 순간부터 우리가 대응을 시작할 거고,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께서 혼자서 아무리 머리를 감싸매고 걱정하고 어떻게 될까 저렇게 될까 생각을 해봐도 역시나 개장하고 나면은 양봉이 뜨면 기분이 좋고 더 올라갈까 기대를 하게 되고, 음봉이 연속적으로 뜨면은 오늘도 떨어지고 내일도 떨어지고 넌 뭐야 이렇게 머리가 또 아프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지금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 불꽃 타점, 이 지표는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사실 이대로 매수 매도 하면 되거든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추세와 패턴 안에서 만들어진 지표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 너무 힘들어 하시기 때문에 하나는 조만간 좀 오픈을 할까 합니다. 요 지표. 이거는 제가 작전 개시라는 타이틀을 좀 붙였는데, 요게 뜨고 나면은 세력이 야 열심히 매집하고 있구나, 이제 좀 끌어올리려고 준비하고 있구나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나 관심 있는 종목에게서 요런 게 있는지 없는지를 좀 확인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려고 하고요. 요거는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드릴 예정이요. 근데 아직은 신청을 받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 찐 구독자분들 한번 확인하고서 공개를 할 거예요. 자, 뭐 영상을 토대로 공개할 수도 있고 지금 우리 텔레그램방 안에 계신 분들에게 공개할 수도 있는데 과연 영상을 얼마나 보실까? 물론 이 지표가 뜨면은 굉장히 좋아요. 다른 종목도 하나 볼까요? 펩트론. 처음 들으신 종목일 수도 있는데 요 친구 요때 떴네요. 작전 개시 지표 뜨면서 이 지표가 좀 놀랍긴 해요. 9,000원대였어요. 자, 9,000원 하던 주식이 야 진짜 내가 만든 지표지만 그러니까 이게 조금 단순하지만 이 지표를 받으면은 제가 만든 이제 수식값을 넣은 건데 이런 걸로 주가의 흐름을 캐치한다고? 가능합니다. 결과가 증명을 하죠. 9,000원 하던 주식이 60만원대를 갔어요. 상남이 인생 지표랑 불꽃 타점과는 다른 value예요. 이 지표는 제가 금전적인 요구를 받으면서 지표 좀 공유해달라 이런 내용을 많이 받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지표 하나는 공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YC 이때 뜹니다. 3,000원, 4,000원 할 때 23년도 초반에 떴다가 24년도 4월에 이르러 또 뜹니다. 주가 폭등하죠? 잘 가네요. 작전 개시 뜨면은 잘 간다는 거예요. HLB 남들은 다 이런 자리에 들어갈 때 요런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면 요런 것들만 공략해도 리스크는 줄고 수익은 올라갈 거예요. 상남이가 이걸 그냥 준다고 하네요. 좋아요 눌러야겠죠. 댓글로 감사합니다 남겨놔야겠죠. 그죠? 요거는 제가 조만간 공개하겠습니다. 정말로요. 다 여러분들이 빠짐없이 가져갈 수 있도록. 근데 이거를 영상 후반에 <laughs> 말할 거예요. 왜냐면 이것도 가져가면은 어이 뭐 이거 돈 받고 사는 뭐 돈 받고 파는 사람들이 혹시라도 그러지 않길 바라지만, 아니 내가 만든 건데 이걸 또 본인이 만든 것처럼 이야기를 하면서 돈을 받고 팔거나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장치를 거는 거예요. 미리 언지를 드리는 거죠. 그래서 영상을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우리 상남이 구독자 찐팬이에요. 그냥 뭐라고 하나 이 분석만 듣고 핵심만 듣고 나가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 찐팬 분들께서는 오늘 암구호 정하겠습니다. 암구호, 오늘의 암구호, 그죠? 오늘의 암구호. 자, 뭐라고 할까요? 자, 요렇게 하겠습니다. 좀 길어요. 상남이를 믿고 갑시다. 파이팅. 요런 댓글들. 요런 댓글들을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반응 좋구나. 아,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가져가시면 너무 좋겠구나. 대한전선도 요때, 그죠? 제가 출강을 하는 채널 있잖아요. 좀 바빠가지고 이제 다른 곳에 출강 좀 많은데 못 가고 있는데, 어쨌든 한 곳만 유일하게 출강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도 사실 요 지표를 봤어요. 불꽃 타점도 함께 봤지만 중요한 건 이거죠. 요걸 알고 있으면은 여기가 리스크가 큰 자리인지 아닌지, 그죠? 더 올라갈 수 있는 주식인지 아닌지 판단을 할 수 있는 기준이 하나 생긴단 말이에요, 여러분들한테. 음? 그럼 요런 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알아가야겠죠. 그죠? 근데 요런 게 아쉬운 게 하나 있어. 대형주에게선 안 떠요. 아무래도 제가 이제 수식값을 대형주보다는 급등 테마주 위주로 만들었다 보니까 하이닉스 잠깐 볼까요? <laughs> 하이닉스 안 떠요. 하이닉스 안 뜹니다. 아, 안 떠요. 요런 게 좀 아쉬워요.
금양 한번 뜨네요. 밑에서. 요런 게 좋은 거야. 왜? 고점에서 무리하게 따라 붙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어느 날 갑자기 내 종목에 이게 떴다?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왜 떴어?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물론 요게 뜬다고 무조건 간다, 곧바로 급등한다, 요런 관점은 아닌데 확실히 요게 하나 뜨면은 내 종목을, 이게 뜬 종목은 주가를 관리하는 세력이 있다. 그리고 빠른 시일 내에 급등할 가능성이 있다. 자, 요거 하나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값집니까? 그죠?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 요런 거 하나 알고 있으면 너무너무 편한 거예요. 이해되셨죠? 대원전선, 대한이 아니라 대원도, 그죠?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뜹니다. 이런 위치에서. 이 지표를 그냥 준다고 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단 한 푼도 받지 않고 드릴 거예요. 단 한 푼도 받지 않고요. 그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두산로보틱스 주주님들 가져가시면서 많이 좀 걱정되시고 하시겠지만 두산 로보 제가 이끌어 드리지 않습니까? 그런 와중에 우리 영상 보시는 상남이 가족분들 많이 힘들고 답답하실까봐 요런 지표 선물도 드린다고 하죠. 요거 하나 드리는 거 솔직히 말하면 이거 하나 드릴 때 몇백 불러도 전혀 아깝지 않은 지표예요. 이걸 누가 그냥 줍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죠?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들이 얼마의 금액을 준다 해도 팔 수가 없어요. 저밖에 사용 못합니다. 추세 분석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아시겠죠? 이 문의가 많아서 그래요. 이 불꽃은 공개를 안 할 거고 제가 방금 보여드린 이 작전 개시 관련 내용만 지표만 공유를 좀 드릴 예정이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야기가 좀 길어졌는데요. 두산 로보틱스는 지금 일단은 계속 지금 고점이 낮아지고 있죠. 고점이 낮아지는 흐름이 이런 식으로 121선 주변에서 멈춰야 돼요. 그러면은 얘가 한 차례 이제 돌파하고 하는 흐름이 아니라 자리 잡다가 반등하는 흐름을 예상해 볼 수 있어요. 121선을 오랜만에 돌파한 두산 로보틱스가 방어를 저는 해줄 거라 보고 있어요. 왜냐면은 크게 투심이 위축되고 하는 거래의 흐름은 없거든요. 그죠? 그렇다고 여기서 모멘텀 자체가 두산 로보틱스가 없는 것도 아니고, 만약에 얘가 밀린다는 관점으로 가려면은 두산에게 뭔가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증시 전체가 코스피 지수 자체가 하락으로 들어가는 그런 경우 얘가 밀릴 수 있겠지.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막을 수가 없어요. 요건 좀 기억을 해주시고, 그게 아니라면은 두산 로보틱스는 어지간하면 저는 이 자리는 좀 안 깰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1차적으로는요. 그래도 항상 우리가 안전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늘 말씀을 드리는 추세 위로 올라탔을 때 함께 공략을 할게요. 자, 오늘 두산로보틱스 오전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